자, 또 하나 지금 질문 들어왔습니다. 아이가 자해하는데 학교 가라고 해야 할까요? 자해가 어떤 자해인지 보셔야 됩니다. 자해가 어떤 자해인지. 또 하나, 자해까지 갔다라고 그러면 이 친구 되게 많이 힘든 거긴 한데 자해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 그리고 이걸 단순히 자해하는데 학교 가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단순하게 보시면 안 되고 자해를 하게 될 때까지의 히스토리가 있을 것이고 자해를 할 때까지의 이 아이의 아픈 마음이 있겠죠. 자꾸 문제를 거듭 부탁드립니다. 등교 거부, 학교 가는 거 해결. 자퇴, 학교 가는 거 해결. 자해, 학교 가는 거, 자꾸 이 모든 문제를 학교와 연결시키시지 마시고 아이의 이야기를 몸으로도 눈으로도 귀로도 경청해서 들어주십시오. 경청. 자, 아이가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는지를 주도 면밀하게 관찰해 보십시오. 근데 이걸 경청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아이랑 딱 붙어 있으면 경청이 되지 않아요. 거듭 말씀드려요. 딱 달라붙으면 안 됩니다. 멀찌감치 남의 자식 보듯 이렇게 관찰자 시점으로 보십시오. 옆집 아이가 저래. 그러면 난 어떻게 얘기해 줄까? 저 엄마한테 이런 마음이 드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주 좋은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노트를 하나 준비하시고 내 아이의 케이스를 저한테 지금 이렇게 댓글 달아주신 것처럼 다 적어보세요. 주어는 옆집 아이 눈으로 하십시오. 내 아이 이름 쓰지 마시고 옆집 아이가 지금 등교 거부하고 있대. 옆집 아이가 이틀에 한 번씩 무단결석하고 있대. 옆집 아이가 지금 자해를 했대. 근데 자해가 병원 가서 꼬맬 정도는 아니었대. 라고 옆집 아이는 이라는 주어를 만들어 놓고 솔루션 드리는 겁니다. 내 아이의 상황을 쭉 적어 보십시오. 꼭 적으셔야 됩니다. 이걸 생각하시면 안 되세요. 왜냐하면 생각은 지나갑니다. 어머님들 생각엔 내가 생각 많이 했다고 얘기하시는데 아니요. 생각은 반드시 지나갑니다. 그 이유를 경험에서 찾으실 수 있어요. 자, 어젯밤에 남편이랑 대판 싸웠다고 생각해보죠. 자, 이런 생각 들어옵니다. 나 아무래도 저 남자랑 못 살아. 나 저 남자랑 안 살아야 돼. 이혼해야 되겠다. 이거 완전히 이혼각이다. 이 생각 왔습니다. 이 생각. 근데 그 다음날 아침에 자고 일어났더니 그 생각이 갔어요. 불편하긴 한데 그 생각이 있진 않거든요. 생각을 믿지 마십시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어머님이 자식들에 대해서 많이 생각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자, 어떻게 하시느냐. 옆집 아이는 이래. 옆집 아이는 이래. 이거를 쭉 적어 보십시오. 그리고 그거를 천천히 읽어보십시오. 그 히스토리를.
그러면 거기에 답이 보이십니다. 아, 이 아이 되게 많이 힘들구나. 이 아이 지금 힘들어서 학교를 그 학업 중단 숙려제를 써서라도 지금 학교를 일시 중지하는 게 맞겠구나라는 느낌이 오시기도 하고, 아, 이 아이 지금 어떻게든지 이 아이를 데리고 학교를 가는 게 맞겠구나라고 오시기도 합니다. 근데 이게 객관적으로 관찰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런 느낌이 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감정에 휩싸이기 때문에 그 어머님들이 조심하셔야 될 건 생각과 감정과 느낌은 다릅니다. 자, 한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아이가 자해하고 굉장히 심각해서 저에게 왔던 케이스인데 어머님이 아침에 급하게 카톡이 왔습니다. 박사님, 오늘 아이가 엄마 출근하지 마라고 얘기하는데 직장에 가야 될까요? 라고 질문이 왔는데 제가 느낌이, 이건 감정도 아니고 생각도 아닙니다. 그냥 느낌이 아, 오늘 나가시면 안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아이 오늘 자해하겠구나. 안 되겠다. 그래서 오늘 가시지 마시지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날 안 가셨답니다. 그날 하루 종일 아이 옆에 있었는데 안 가길 정말 잘했네요 라고 이야기하셨어요. 생각과 감정과 느낌은 다릅니다. 근데 지금 어머님들은 느끼실 수 없어요. 왜냐하면 아이를 객관적으로 볼 수 없기 때문에 어떤 느낌을 가지실 수 없습니다. 내 아이가 얼마나 힘든지 느끼실 수 없어요. 그리고 내 아이가 어떤 상태인지 알 수 없어요. 자, 왜 그러냐? 보실까요? 자, 아이가 선생님, 저 아무래도 정신과 가서 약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저 지금 굉장히 힘들거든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머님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게 아니고요. 지금 얘는 그동안 숙제 안 하고 공부 제대로 안 한 거 핑곗거리가 필요하니까 정신과 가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선생님. 자, 어떤 느낌이 드세요? 여기에 아이의 이야기가 진심이 아니야. 이건 수작 부리는 거야 라는 내 판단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새끼가 숙제하기 싫으니까 숙제 못한 거에 대한 변명거리로 정신과 가고 싶네, 약 먹고 싶네 이렇게 되세요. 그럼 아이의 이야기를 경청하셨나요? 안 하셨죠. 자, 근데 이 아이는 이게 진심입니다. 이 아이가 진심이에요. 사실 이게 모든 가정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애가 뭔가 얘기를 하면 판단이 먼저 개입하는 거예요. 또 시작이네. 또 아프다고. 쟤 오늘 학교 안 가겠네. 내 판단. 또 시작이네. 감정 올라와. 어? 학교 안 가겠는데? 이러면 이쁜 소리가 안 나가죠. 어떻게 넌 맨날 학교 갈 때만 되면 아프니? 좋은 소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 이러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느낌이 올 수가 없어요. 내 아이가 지금 얼마나 힘든지에 대한 이 느낌이 안 오니까 이게 해결이 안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느끼시려면, 아이의 상태를 느끼시려면, 몸으로 경청하시려면 지금 부탁드린 거 옆집 아이는 어때, 옆집 아이는 어때를 쭉 노트에 적어보시고 읽어보십시오.